무의식은 우리에게 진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진실은 때로 불편하고 인정하기 어렵지만 결국 그것을 마주할 때 우리는 더 강해지고 더 자유로워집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목표를 무조건 이루는 것이 아니라 목표를 통해 나 자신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무의식과 손을 잡을 때 우리는 목표 이상의 것을 얻게 됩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과의 화해이고 삶의 더 큰 성숙입니다. 칼 융의 사상을 다시 곱씹어 보면 무의식은 단순히 방해자가 아니라 조력자라는 점이 분명해집니다. 하지만 현실 속에서 무의식의 신호를 알아차리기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무의식을 대체로 실패의 핑계 정도로 치부하기 때문입니다. 내 무의식이 방해해서 또 실패했어라는 식으로 말이죠. 하지만 융의 관점은 훨씬 더 단호합니다. 무의식의 저항은 당신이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는 강력한 알림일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어떤 직장인이 더 높은 승진을 목표로 삼고 매일 과로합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몸은 계속 병에 걸리고 집중력은 떨어지며 결국 중요한 순간마다 실수를 반복합니다. 이때 단순히 내가 부족하다고만 여긴다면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융의 관점에서 본다면 무의식이 이렇게 묻고 있는 겁니다. 정말 내가 원하는 건 승진이니? 이 질문을 외면할수록 무의식은 더 강하게 저항합니다.